아, 맞아, 맞아.
손님들 다 좋아요 딱 이 식당에서 찍은 거
안녕하세요, 쓰리디엠벙커입니다.
안녕하세요. Jay D FPV입니다.
<laughs> 저 오늘은요, 드론 라이프, 에프피브이 드론을 취미로 시작한 지도 오래됐고, 그리고 어, 어, 특히나 이 너른마당도 운영을 하면서, 그리고 이 방송 촬영 이런 쪽으로도 활발하게 활동하는 우리 그 유튜버 Jay D FPV 운영하시는 너른마당에 와서 Jay D FPV 님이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거를 즐기고 계신지, 그리고 어, 근황 이런 것도 좀 들어보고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얘기 좀 들어보고, 앞으로는 이제 어떻게 활동할 건지 이런 얘기들을 들어보는 어, 에프피브이 크리에이터 어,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시고요. <laughs> 어, 좀 개인적인 얘기들 좀 많이 해주셔도 돼요.
네. 네.
<laughs>
아니요. 아, 저는 뒤에 보이는 너른마당, <clears throat> 너, 이렇게 너른마당에서 이사로 있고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이 같이 일하는 가업 대대로 지금 삼 대째 운영하는 음식점에서 일하는 이사입니다.
네, 주 메뉴가 뭐죠?
아, 통오리 밀쌈이라고요.
네.
오리를 연기로 구워서 그걸 이제 밀전병에, 말랑말랑한 밀전병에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고기를 네. 싸서 드시는 거예요.
사실 저도 많이 먹었는데요. 정말 맛있어요. 저는 여기서 판매하는 그 칼국수, 칼국수, 오, 오도밀 칼국수인가요?
음. 맞아요. 칼국수가 손님들이 우리밀 칼국수.
아, 우리밀 칼국수. 아, 나 그거 너무 맛있어.
그 우, 어. 김제 우리밀 본부에서요, 통밀이 와요. 그걸 여기서 분제해서 음. 바지락 다시 육수 내려서 그걸로 끓이는 건데 그게 인기가 많이 있어요.
예, 그 우리 와이프하고 아이 데리고 왔다가 우리 와이프도 뿅 갔어요. 그거 갖고. 칼국수랑 맛이 많이 달라. 그래서 아무튼 그런 거 이제 음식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녀분들도 있죠.
네, 아들 둘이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오 학년, 이 학년이에요.
음, 음. 자녀분도 가끔 유튜브 채널에, Jay D FPV 채널에 가끔 나와요. 그리고 궁금하신 분들은 너른마당 유튜브 채널도 따로 있어요. 그래서 검색하면 바로 나옵니다. 거기에 영상들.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번째 질문이 이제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는지 여쭤봤는데, 아까 잠깐 소개시켜 드렸고, 어, 너른마당에서는 이제 운영하는 거는 제가 아까 소개를 드렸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에프피브이로서 어떻게 이거를 활용을 하고 계시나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취미 하시는 분 중에 아마 가장 많이 활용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월, 네.
전구불의 법칙도 갔다 오고 뭐.
원래는 이 가게에 홍보 영상을 찍으려고 그걸 연습하다가요.
예.
그게 점점 매일 날리다 보니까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스틱이 잘 맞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서 또 아시는 분들이 이렇게 일도 소개시켜줘서 이렇게 경험을 조금씩 쌓았었어요.
음. 예, 그래서 어디 어디 갔다 왔죠? 해외도 많이 갔다 왔잖아요.
저 남극도 갔다 왔어요.
<laughs> 맞아, 남, 아, 남극도 갔다 왔지, 참.
제일 멀리 남극. 네.
남극.
다큐 공감 김동정 피디님이랑 거기 다 하고요.
그러니까. 예.
어디야, 저기 남태평양도 가고요.
예, 남태평양.
그냥 드론 날리다가 진짜 멀리까지 가는 기회가 생기더라고요.
그거 다 촬영하러 간 거였잖아요.
그쵸. 촬영에서.
에프피브이도 촬영하고, 아, 에프피브이를 이렇게 잘, 잘 활용을 해서 방송 쪽에서, 어, 정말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거 외에도, 외에도 지금 부끄러워서 말을 못 하는데, 국내에서도 이렇게 의뢰를 많이 들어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촬영 많이 다니고, 어, 있어요. 그런, 그런 것도 되게 좋고, 너른마당도 방송, 생활의 달인, 뭐 이런 데서도 촬영 오고.
네. 은근히 에프피브이를 매일 날리다 보니까요.
예.
작가님, 피디님들이 이렇게 소개 소개를 통해서 그거 보고 섭외가 많이 와요.
아, 그렇지. 사실 비행도 잘하지만 뷰도 너무 좋고 하기 때문에 자꾸 찾아오게 되는 것도 있고, 비행도 되게 잘해요. 그래서 이런 영상 촬영, 촬영 쪽으로는, 어, 경험이 정말 축적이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시작한 지가 한 얼마 됐죠?
제-, 제가 유튜브 처음 올린 걸 어저께 봤는데요. 육 년 됐더라고요.
와, 육 년이나 벌써.
네, 육 년 됐어요. 첫 날렸을 때.
와, 거의 뭐 고인물이네.
네, <laughs> 오래됐어요.
<laughs> 고인물이네.
아, 근데 육 년 되는데도 날리면은 긴장되고 떨려요.
네.
에프피브이가 그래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매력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 에프피브이를 처음에 하시게 된 동기, 뭘 보고서는 이게 빠져들었는지.
아, 처음에는 뭐 영상 보고 빠진 게 아니고요. 저 부평에서 같이 비행기 날리던, 날리던 친구가 있어요.
네.
알씨 비행기요.
그때는 드론이 없었어요. 그거를 하다가 네, 그 저희 부천에 뭐 창조 비행 클럽이라는 클럽이 있거든요.
아, 비행기에서 따 그랬지, 참. 음.
거기서 이제 처음 친구가 이렇게 정낙강 씨라고요. 그분이 드론을 저한테 딱 줘가지고 그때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에프피브이도 그 사람 거 딱 써가지고 아, 하기 싫은데 억지로 씌워가지고요. 근데 쓰니까 매력이 있더라고요. 와, 그거 네, 너무 어려웠어요.
신세계였지. <laughs> 처음에 날랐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아, 이게 제 마음대로 안 되니까 어쩔 줄 모르는데 <laughs> 그래도 조금씩 나르는 느낌이 드니까 매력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조금씩 내가 원하는 기동들이 될 때, 사실은 그때 그 기분이 최고인 것 같아, 사실은.
그때 짜릿하죠.
영상이고 뭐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입문해가지고 처음 접한 다음에 첫 기체가 뭐였나요? 과정들 이렇게 했던 과정들 간략하게 좀.
큐에이브이 가짜 그, 예, 그걸로 했었어요.
네. 이오공, 이오공. 큐브 이오공.
예.
아, 맞아. 옛날에 그 한창 유-, 유행이었지, 참.
그 미국의 그 프랑스 친구 차푸인가?
아, 차푸, 차푸. 야, 오랜만에 들어본다.
차푸란 사람이 그 영상 그 건물에서 폐건물에서 슉슉슉 지나가는 거 그 음악이랑 그게 너무 멋있었어요.
<laughs> 예. 예, 그렇지. 그, 그게 에프피브이 한 사람들 여기 들어오면은 처음에 꽂히는 영상들이 있어, 뭔가가.
차푸. 아, 차푸 생각난다. 그, 그 머리 옆에 하얀색으로 이렇게 염색해가지고요.
그게 첫 기체였어요?
그 전에도 뭐 있었는데 그 이름을 몰라요.
아,
그래서 제일 그래도 유명한 게 그 차푸의 그 큐에이브이 이오공.
큐에이브이 이오공. 아, 세팅이나 이런 걸 처음에 어떻게 하게 됐어요?
아, 저는 그때 전혀 할 줄 몰라가지고 샵에 의존했었어요.
시작했어요? 아, 샵에.
네.
그때 당시에 샵이 좀 많이 있었지, 지금도.
그때 없어진 샵들인데요. 그쪽 인천 쪽에서 많이 했었어요.
어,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구나. 그래서 주로 그냥 처음에는 혼자 날렸어요?
처음에는 창조 고물상이라고 있는데요. 그 친구랑 같이 날렸어요.
아, 같이 다니면서.
네, 비행은 원래 그쪽에 사람들이랑 하고요.
그쪽에 이제 알씨 비행기 하던 분들.
네, 알씨 비행기. 알씨 비행기는 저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입문했었어요.
음. 아, 그래서 모드원을 썼다 그랬지?
동네. 네, 동네에 에덴과학이라고 있어요, 원당에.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때 거기 입문해가지고 조립하는 거 배우고.
금수저네. 중학교 일 학년 때 알씨 비행기 하면.
그 왜 그랬냐면요. 초등학교 그 고무동역기 있죠.
예, 예.
그거 대회, 전국 대회 가서 이렇게 좀 우승, 우승은 아니지만 시상도 하고요.
예. 아, 입상했구나.
그러니까 자식이 그런 게 좀 이렇게 보이니까 아버님이 약간 조금 밀어준 것도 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재능이 있었던 거지.
예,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지금의 제이디에프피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감사합니다.
<laughs>
초등학교 때 상장이 있어요.
네.
글라이더 부분.
어, 그래서 재능이 있었던 걸로.
아, 감사합니다. 은평, 은평구 대표였습니다.
<laughs>
초등학교 때.
에프피브이 드론을 지금 벌써 육 년? 육 년이면 이천십사 년.
네. 네.
본격적으로 레이싱 대회가 열리고 막 했던 거는 이천십오 년도인데, 그 전부터 이거를 하고 있었던 얘기네요, 그러면.
네, 네. 하고 있었어요. 근데 대회는 가볼 생각을 못 했어요.
어.
왜냐면 저 여기 서빙 하잖아요.
워낙 바쁘기도 하고. 그렇죠.
주말마다 대회하고 아예 그냥 접어버렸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잘하니까요.
음.
아예 생각을 못 했어요.
자, 그러면은 그 해오는 과정들, 어, 에프피브이 입문을 했고, 어, 어떻게 즐기고, 그 되게 힘, 좋았던 점도 되게 많았었고, 힘들었던 점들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네. 아, 힘, 예, 힘든 거는, 제일 힘든 거는 이제 날리다가 추락하는 경우가 많고요.
불만들. 네, 그치.
추락하면 정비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납땜도 못 하니까 어디 계속 의존해야 돼요.
예전에.
예, 계속 부탁해야 되고, 잘하는 분들 따라가서 좀 납땜 좀 해주세요. 근데 그게 하는 모습이 너무 안 좋아 보인 거예요.
아,
그래서 납땜을 배웠죠.
아.
예.
어, 어떻게 배웠어요? 그냥 혼자 그냥 유튜브 보고 혼자 사실 해보면은 별거 아니긴 한데.
유튜브 보고. 예. 예. 그 뭐라 그랬죠? 페이스트인가?
아, 페이스트.
그걸, 그거를 몰랐어요.
아, 옛날에 처음에 나도 막 떡 떼가지고 막 했구나.
네, 네.
인두기 떡 떼가지고.
예, 그래서 막 망치고 막 에프씨 타고 그렇게 버린 게 엄청 많아요.
아, 그치. 네, 맞아. 항상 입문하시는 분들이 주의해야 될 게 인두기를 싸구려 사가지고 철물점 가서 막 이런 거, 어, 계속 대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 열이 안 오르니까 아,
그래서 안타까워서 사지 말라 그래요.
그 조립이 가장 힘들었어요.
그럼 좋았던 점은요?
아, 좋았던 점은 가족 여행 갔을 때 센서 드론이 아닌 이제 에프피브이라니까 새로운 그림이 나오고 그걸로 이제 영상 올려 유튜브에서 보고 이제 그런 걸 보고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봐주고 좋아요 누를 때 그때 너무 뿌듯하고 좋았어요.
재밌었던 점, 좋았던 점, 즐거웠던 거. 예. 사람들이 많이 봐줄 때. 예. 사실 취미 활동할 때 그거 되게 중요한 것 같긴 해요.
네, 그게 자기 만족이 우선 제일 크고요.
그렇죠.
좋아요 하나 딱 누르면 그날 기분이 달라져요, 진짜.
그렇죠. 워낙, 워낙 지금 많이 영상 많이 올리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제이디에프님이 그 국내외 다니면서 찍은 촬영용, 그러니까 촬영용, 광고용, 뭐 홍보용, 드라마용 뭐 이런 것들 안 올린 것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그쵸, 그건 이제 방송에 나간 것들은 이제 네,
예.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올리면 어마어마할 텐데. <laughs>
조금은 있어요. 조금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것 좀 아, 아쉽긴 한데, 그 외에도 꾸준히 바쁜 와중에도 꾸준히 이렇게 다니면서 영상 꾸준히 찍어가지고 올리더라고요.
네, 그 너무 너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이제 중간에 하기 싫다는 생각 들어본 적 없어요? 나는 가끔 있는데.
아, 아, 저도 약간 좀 다른 사람이 저보다 못했, 늦게 시작한, 못한 게 아니고 늦게 시작한 사람들이 저보다 잘 날리는 모습을 봤을 때 <laughs> 와, 나는 왜 안 늘지?
슬럼프? 네.
그러면서 약간 좀 슬럼프 있었어요.
자괴감?
네.
자괴감 약간.
왜, 아,
근데 그거는 어느 분야나 다 그런 것 같아요. 어느 분야나, 그 스포츠 분야나 어느 분야나 다 그런 것 같아요.
와, 그, 그 모습을 딱 보면, 아, 접어야 되겠다.
<laughs> 나는 왜 저렇게 안 되지?
네.
이렇게.
근데 그걸 지나고 보니까 그냥 날리는 순간이 행복한 것 같아요.
어.
잘 날리든 못 날리든.
그러면 지금은, 어, 에프피브이 드론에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네.
뭐 레이싱도 있고, 뭐 프리스타일도 있고, 뭐 영상 촬영하는 거 이런 재미도 있고, 주로 어떤 쪽에 매력을 느끼고 어떤 스타일, 어떤 스타일.
네. 아, 저는, 네, 저는 시네마틱이 가장 매력이 있는데요.
네.
고요하면서 속도는 빠르고요.
네.
그 영상을 이제 누구나 봤을 때 어지럽지 않고 와, 그 뭐 방송에서도 써도 되겠는데 뭐 그런 느낌을 하고 싶은, 그거 하고 싶어요.
영상을 이쁘게 담고. 부드럽고. 아, 맞아. 아. 그거 되게 중요해. 누가 봐도 편안하고 아름답고.
네.
그리고 영상 편집 같은 경우는 다 직접 하잖아요.
네. 저희 편집 같은 거는 주변에 이제 세상에 이런 일 뭐 하시는 황 피디님, 다큐 공감하는 김동종 피디님이 저희랑 에프피브이 거의 시작하신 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때깔이 다르구나.
그래서 많이 알려주세요. 김동종 피디님.
<laughs> 그래서 때깔이 다르구나.
항상 저한테 공유해줘요.
어, 아, 이거 이렇게, 이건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가르쳐줘요.
뭐 이런 식으로 조언해주고.
네. 네.
조력자가 있으면 항상 도움이 되죠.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
어, 그리고 주변에서 이렇게 많이 챙겨주시니까 그 기회를 많이 주셔가지고.
예. 아, 어, 원래 인품이 좋아서 그래. 전에부터 얘기했지만은 인복이 있다니까.
아, 감사합니다.
인복이 있어. <laughs> 저는요, 어, 이 종덕이를 만나면서 한 번도 화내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런, 그런 사람 진짜 흔치 않거든요.
가끔 화나는데.
<laughs> 그러니까 저는 못 봤어. 항상 웃으면서 되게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항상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의 매력. 예. 영상 촬영하는 거에서 요새는 많이 심취해 있잖아요. 심취해 있죠.
예, 요즘에 왜냐하면요. 아, 그 미국의 그 존이라는 친구가 막, 휘, 막 이렇게 기술을 하다가 요즘에 갑자기 시네마틱으로 날리면서 영, 영화나 씨에프 홍보 막 하더라고요.
좀 그렇죠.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팬이기 때문에 약간 따라가는 거예요.
엄청나죠, 뭐 그 친구는. <laughs> 그 존이랑 홍대에서 소주도 먹었다면서요.
<laughs> 좋아서. 아, 존이랑 또 소주 친구고요.
<laughs>
그 인스타로 메시지도 주고받고 하는, 또 다 기회를 주신 저 아스트로 사장님하고 송금목님, 아, 감사해요.
아, 부럽다. 예, 예, 예. 그때, 그때 막 자취 안 나가지고
저렇게 불러줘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까 그 자리를 내줬어요.
사진 찍어가지고 막 자랑하고 그랬잖아요.
네, 그건 어느 누구의 뭐 에프피들은 다 부러워할 거예요.
<laughs> 아마 에프피브이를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는데 에프피브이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음. 네, 아, 조니가 그냥 어깨동무하고 그냥 같이 제 영상도 보고요.
한 명도 없을 거야. 예.
아, 그 소주 한 잔 마시니까 그냥, 그냥 같이 친구가 되더라고요.
아, 술, 술 먹으면서. 그래서 조니 스타일로 비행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음악도 무조건 조니 음악을 하고요.
조니 러츠도 사고.
그럼요. 조니가, 음, 아, 그만할게요. 예. <laughs>
조니한테 영상 메시지 한번.
I love you, 조니.
<laughs>
My hero, 조니.
그 에프피브이 드론의 매력, 진짜 매력.
아, 진짜 매력 있어요. 있어요.
아, 그거 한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
음. 예.
네.
진짜 에프피브이의 매력은 고글 안 쓰, 고글을 쓰고 제가 나르는 모습을 그대로 실시간으로 보니까요.
음.
제 마음대로 비행.
음.
제가 생각했던 비행이 그대로 지금 되니까 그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뭐 내가 거기에 직접 타고 있다는 느낌으로 하늘에서 보는 느낌은 또 다르기도 하고.
네. 예, 완전 틀리죠.
네.
진짜.
이제 약간 좀 배트맨이 된 느낌?
<laughs>
박쥐인간. 수, 수트 입고 뛰어내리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
자, 그러면 이제, 어, 에프피브이 이렇게 매력적인 분야이긴 한데 어려움도 물론 있지만, 있지만, 어, 에프피브이 드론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혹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의견만 듣는 거니까 좀 편안하게, 예,
네. 아, 네. 네. 네, 에프피브이 시장이 커질 것 같아요.
커질 것 같다.
왜냐하면 그 앞으로 이제 드론은 이제 점점 좋아지잖아요.
예,
네. 센서 드론이 못하는 그 역할을 에프피브이가 하는데요. 그게 매력이 그 짜릿함이 있기 때문에 그 센서 드론을 거친 사람은 무조건 에프피브이를 하게 돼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렇지, 뭐 완전 다르니까.
그래서 지금 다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끝판왕은 어차피 에프피브이라.
음,
그래서 에프피브이 시장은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커질 것이다.
네. 지금 디제이아이에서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고 소문 듣고 있어요.
맞아요. 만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드론인들은 다 에프피브이 끝판왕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야 돼요.
에프피브이 계속 할 거잖아요.
아, 저는 질리지 않습니다.
<laughs> 질리지 않, 질리지 않을 정도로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아, 근데 맨날 날려도 <laughs> 진짜 안 질려요.
자, 이제, 어, 에프피브이를 이제 입문하려고 하는 사람들, 아니면 이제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이제 이걸 좀, 어, 즐겁게 효율적으로 공, 그 이, 이 취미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노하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뭐 그런 걸 소개 좀 시켜주세요.
네. 음. 아, 있어요. 네. 가장은 주변에 같이 날리는 사람들이랑 같이 동호회식으로 날리면서 습득하고요.
네. 네.
그거를 이제 가족 여행 갔을 때, 예, 그쪽 가서 이제 삼 인치 드론으로 이제 타이트하게 이렇게 찍고, 이제 오 인치나 이걸로 배경 전체 모습 찍고, 그걸 이제 편집해서 이제 유튜브에 가족 영상에 쓰는 거죠.
써먹는 거지. 네. 네. 지게 찍고. 음, 가족, 가족들이 되게 좋아하긴 해요.
좋아요, 진짜. 또 장모님 친구들, 뭐 와이프 친구들 어디 갔을 때 같이 옆, 옆에 가가지고 한번 찍어줘서 이렇게 공유해주면 막, 네.
놀러 갈 때. 어, 얼마 전에 그 어머님이랑 같이 생신 때 한강에 찍고 배에서 찍고, 아우 멋있던데.
네, 그 한강에서 찍은 거, 네, 그거 진짜 장모님 친구들이 막 좋아하니까 장모님 뿌듯해가지고 <laughs> 우리 사위야 막 그러니까 할 때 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족끼리 영상 찍는 게 꽃인 것 같아요.
띠리리. 근데 옛날에는 이 노름마당에서도 많이 했었잖아요.
가-,
처음에.
처음에 계속 날렸죠. 왜냐하면 일부러 나무 이런 사이가 많잖아요.
예.
그래서 더 연습하려고. 근데 매일 날리다 보니까 좀 지겹더라고요.
약간 지겨워. <laughs> 근데 옛날부터 이제 카페 영상들을 많이 올리는 거를 저도 많이 쭉 봤는데, 겨울에는 눈밭, 여름에는 이렇게 연꽃?
네.
연꽃. 근데 이제 한옥이 또 멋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보고, 아, 저기 한번 꼭 가봐야지, 가봐야지 했던 게 생각이 나구나.
와, 홍보된 거네요.
아, 그럼 그거 많이 보고 왔지, 사람들은. 나도 그거 보고, 아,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 막 이랬으니까.
저 사실 홍보도 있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그랬겠지.
네. 끝까지 안 오면 계속 날릴 거야! 막 이런 거죠.
그래서 꾸준히 영상 이렇게 계속 올려주니까는 그래서 오니까는 또 사람도 좋고 더 잘해주고 친절하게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네, 에프피브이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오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서빙해드리고 다 해드릴 거예요.
아마 이제 그, 어, 에프피브이를 이제 관심을 갖거나, 어, 이제 입문하려고 생각할 마음 먹었거나 마음 먹을지 안 먹을지 고민하고 계시거나, 네, 이런 분들에게, 어, 조언을 해준다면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네, 에프피브이는 하시던 안 하시던 고글 한번 쓰시면요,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 아주 매, 그, 그만큼 매력이 있지.
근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안전.
안전, 안전 중요하지.
그거는 이제 배우시면은 되실 거예요. 안전 교육을 꼭 하셔야 돼요.
맞아요. 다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그, 그때 초반에 다치면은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강조해주면 다치지만 않게 잘하는 것만 해주면 즐겁게 계속 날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치, 우리 옛날에 처음에 할 때는 그런 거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없었어요. 다치고 저도 한번 찢었었거든요.
아, 그리고 옛날에는 또 기자재가 좋지 못해가지고 그런 적 없어요?
네. 오류가, 오류가 났었어요.
그냥 바닥에 배터리 꼽았는데 풀 확 돌아가지고 옛날에 그런 거 되게 많았잖아요.
그런 거 있었어요. 네, 요즘 에프씨 많이 좋아져서 너무 믿는데 그때 믿으면 또 안 되는 때가 있더라고요.
음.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 이거 뭐 조종기 달고 기체 들고 막 가실 때 아밍 다 켜질 수- 그런 게 될 경우가 많아가지고 항상 이걸 떨어뜨려서 가져가야 되고 무조건 배터리 뽑아야 되는 거고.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거 되게 위험해. 음, 맞아. 아, 그, 그 사실은 배터리 꽂고 가면 안 되고 가서 그 자리에서 배터리를 꼽아야 돼요.
네네, 가서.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맞아요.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은 배터리 꽂고 조종기 들고 가다가 스위치 탁 쳐가지고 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추락했을 때도 거기서 바로 빼야 되는데 들고 오면서 빼다가 사고 날 때 있더라고요.
프로펠러 확 돌고. 그치, 그치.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 어떤 모임이나 이런 데 나가서 같이 비행하는 게 사실은 좋긴 해요.
네, 거기서 많이 배워요, 진짜.
그치, 많이 알려주고 하지.
네.
가면 또 많이 알려주고 도와주고 하니까 사람들이.
네. 저희 스승님이 또 부천에, 아, 좀 까먹었다, 이거 편집. <laughs> 이름 까먹었다. 아, 형 친구인데.
<laughs> 승현이?
아, 승현이 형, 승현이 형. 승현이 형이 저희 또 스승님이에요.
그렇지.
네.
네. 승현이가 스승. 그 승현이랑은 어디서 비행했던 거예요, 그러면?
그 부천에 양궁장이라고 있어요.
부천에 양궁장.
네, 부천에 체육관.
네.
아시안 게임 그 양궁장인데요. 거기서 저쪽에서 날리시는지 몰랐어요. 저희는 따로 날리고. 그래서 저 재고 꼽는데 추락한 거예요, 그쪽에서. 아예 그냥, 예, 그래서 추락해서 다 박살났는데 절 못 찾은 거예요.
음, 영상 겹쳤구나.
화나는데.
어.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났는데 당신이었냐고. <laughs> 미안하다고 막 그러면서 친해졌어요.
아. 그래서 오늘은 국내외에서 활약하고 세계적인 조니 선수하고도 친구인 <laughs> 아, 인품이 너무 좋아서 항상 사람들한테 친절한 아, 너른마당의 이사로 너른마당에도 이제 운영하고, 어, 상업용 촬영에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Jay D FPV님 근무하는 너른마당에 와서 인터뷰를 했고요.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도 저는 이 view를 너무 좋아해요. 항상 올 때마다 이 view 영상 꼭 찍어가는데 어, 시원한 실내보다 이렇게, 어, 멋진 view에서 영상을 찍고 싶어서 이렇게 땀 이렇게 땀 흘린 거 봐. <laughs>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여기서 지금, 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요, Jay D 에프피브이랑은 계속 같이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계획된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계속 소식 전하면서 공유하면서 영상들로 또 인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어, 너른마당에 언제라도 오시면요, 편하게 제가 서빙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멋진 영상 계속 올려주세요.
계속 올릴 겁니다.
네.
네. 지루해도 그냥 이해해주세요.
<laughs> 제가 설명란에 Jay D 에프피브이님 저보다 구독자 훨씬 많기 때문에 감히 그래도 제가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FPV드론 크리에이터, 그래서 국내에서, 어, 활약하고 있는 크리에이터들, 파일럿들 만나는 자리 두 번째 시간이었고요. 어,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아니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세 번째 영상 조만간 또 누가 될지 열심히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싫어요는 안 돼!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